2012년은 그런 시대였다. 남녀의 결합은 돈과 조건에 좌우되던. 사랑은 멜로 드라마 속에서나 존재했고 사랑에 굶주린 사람들은 그런 드라마나 보며 위로받았다. 세상에 사랑은 없었다. 적어도 그때 내겐.
좋았어예.
왔어?
언니가 잘 샀다고 전해달래예.
그래. 근데 갑자기 왜 사투리를 써?
<laughs> 심심해서 예.
<laughs> 너도 참. 쿠키 좀 싸줄까? 먹을래?
그럼 완전 thank you very 감사지 예.
잠깐만.
어? 수정이 왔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갑자기 왜 사투리야?
심심해서 그런데요.
<laughs> 그래? 아, 저기 언니.
어?
죄송한데 저 한 3만 원만 빌려주실 수 있어요? 내일 모레 월급날이니까 금방 갚을게요.
3만 원? 미안한데 지갑에서 네가 좀 빼내가. 손이 이래서.
근데 언니 꼬박꼬박 월급 받으면서 꼴랑 3만 원이 없어요?
아, 이번 달에 예정에도 없는 지출을 해서 꼴랑 1,000원도 없어.
예정에도 없던 지출? 뭐? 뭐 샀어?
뭐 사긴요. 그 왜 윤 선생님 선배 의사분 있잖아요. 그분이랑 밥 한 번 잘못 먹었다가 완전히 거지 됐잖아요.
왜? 아, 말도 안 돼. 그 사람 진짜 웃긴다. 어떻게 자기가 먼저 비싼 레스토랑 가서 코스 요리 시켜놓고 돈도 안 내고 도망가?
아, 뭐 일부러 도망간 건 아니고 급한 일이 있었다고.
아니, 급한 일 있었다고 돈도 안 내고 가요? 그 스튜핏 삼촌 그렇게 안 봤는데 완전 웃긴 짬뽕이다. 아, 스크루지도 아니고 뭐야.
그러게, 매너가 너무 아니네. 그래서 그걸 언니가 다 물었다고요?
아니, 다 문 건 아니고 나중에 돈을 보내주긴 했는데 좀 모자랐지.
줄려면 다 줘야지. 모자라게 주는 것도 뭐야. 다 달라 그러지.
아, 그걸 어떻게 다 달라 그래요. 저도 먹었는데.
네가 원해서 먹은 게 아니잖아. 그 사람 아니었으면 네가 뭐하러 그 비싼 코스 요리를 먹어?
언니 바가지 쓰고 억울하지도 않아요? 아, 뭐야 진짜. 그 삼촌 엉덩이 병원에서 돈도 엄청 많은데 벼룩이 엉덩이까지 내먹냐 치사하게.
그러게, 들을수록 점점 더 화나네.
아, 이건 그냥 못 넘어가. 생각할수록 너무 괘씸해.
그냥 못 넘어가면?
본때를 보여줘야지 아주.
어떡해요?
우리 다 같이 비싼 데 가서 그 사람 한번 왕창 뜯어먹자.
오, 좋아요 좋아. 이에는 이, 눈엔 눈, 바가지는 바가지.
진이야, 당장 전화해서 밥 사달라고 약속 잡아.
에? 아니, 뭐 그렇게까지. 뭐 먹을까? 여기 뭐가 맛있어요?
당연히 비싼 게 제일 맛있겠지?
책에서 봤는데 모르겠을 땐 비싼 거 시키는 게 제일 낫다 그러긴 하더라.
그럼 무조건 제일 비싼 걸로 시켜야겠네.
주문하시겠습니까?
B코스 5시요.
에이.
와인도 한 병 시켜도 되죠?
아직 해도 안 넘어갔는데 와인은 좀 부담스럽고.
아, 쌤은 뭘 물어봐요. 그냥 시켜요 시켜. 돈도 많은 삼촌인데.
그럼 와인도 한 병 주세요. 제일 비싼 걸로.
맛있겠다.
이 분위기 진짜 좋다. 분위기 진짜 좋다. 진이도 많이 먹어?
네.
하나 더 시킬까?
배부르다. 감자 제일 맛있어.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아, 저 보건소에 오늘까지 정리해야 될 게 있어서 먼저 일어나 볼게요.
그러든지 말든지.
네?
아니요, 살펴서 잘 들어가시라고.
꼭 오늘까지 해야 돼?
맞아, 먹고 가요, 언니.
미안해요, 언니. 오늘 맛있는 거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지갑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는데요, 뭐.
다음에 봬요.
잘 가요. 집에서 봐요, 언니.
아니.
여기 와인 한 병 더요.
아저씨 무슨 와인을 물처럼 드세요?
그러게. 이거 비싼 건데.
돈 많은데 뭐 어때? 자기가 마시고 싶으면 마시면 되지 뭐.
그래, 나 돈 많다. 가진 건 언니 돈밖에 없다.
너무 대놓고 자랑하신다.
삼촌, 돈 그렇게 많으면 저 좀 주면 안 돼요?
뭐?
수정아.
왜요? 삼촌은 대땅 부자고 난 대땅 가난한데 나눴으면 좋잖아요. 삼촌, 저 용돈 좀 주세요. 네? 뿌잉뿌잉!
넌 내가 돈으로 보이지.
어? 그러고 보니까 삼촌 10,000원짜리에 그려진 사람이랑 닮았다.
그쪽도 내가 돈으로 보여? 너도 내가 돈으로 보여? 좋아. 그래. 다 가져라, 다.
아싸!
다 먹었으면 먼저 가도 되죠. 돈은 내가 냅니다.
화나신 것 같지? 우리가 좀 심했나?
선생님 잠깐만요.
왜요? 또 뭐요? 아, 집에 갈 차비까지 줘요? 진짜 줘요?
그게 아니라 죄송해요. 저희가 오늘 좀 심했던 것 같네요. 많이 불쾌하셨으면 사과드릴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 선생님 뜯어먹자고 주동한 것 저예요. 진이가 선생님 때문에 돈 썼다는 소리 듣고 괜히 욱해서. 제가 생긴 거랑 달리 좀 다혈질이거든요. 언니가 돼서 철없이 이런 짓 한 거 정말 죄송합니다. 정식으로 사과드릴게요.
됐으니까 들어가 봐요.
저기! 선생님 돈으로 보는 사람 없어요. 정말. 사과하는 의미로 다음엔 제가 식사 대접할게요. 그럼 조심히 가세요.
선생님!
괜찮으세요?
됐으니까 절로 가요.
아, 그러게 와인을 너무 많이 드신다 했어요.
아,
이러고 계신데 어떻게 그냥 가요. 속 많이 안 좋으세요? 다 토하세요. 토하는 게 나아요.
뭐야 왜? 용돈 필요해서 그래?
이거요.
뭐야 이게?
기억 안 나세요? 저번에 레스토랑에서 술김에 막 뿌리셨잖아요. 술김에 돌려드리려고 제가 챙겨놨어요.
맨날 용돈 달라고 뿌잉뿌잉 거리더니 왜 다시 날 줘?
<laughs> 제가 뭐 마구잡이로 삥 뜯는 애인 줄 아세요? 용돈 타낼 땐 저도 제 나름대로 소신과 철학이 있거든요. 삼촌이 하루 종일 남의 엉덩이 들여다보고 고생해서 번 돈인데 이렇게 막 쓰면 돼요?
나오지 마. 나 먼저 갈게.
예쁘다.
부러워. 안녕하세요.
우리 피자 시켰는데 삼촌도 먹고 가요.
아니 일이 있어서. 그럼.
안녕히 가세요.
2012년 겨울의 끝자락이던 어느 날, 나는 아내에게서 처음으로 따뜻함을 느꼈다.
멀리서 누가 날 부르는 소리 자꾸 가슴을.
조용히 해.
짜장면 시키신 분!
야야야! 내가 조용히 하라 그랬지. 네가 서울 구경을 한번 당해봐!
1, 2, 하나, 둘, 셋 모두 같이 모여 짧은 다리 더 높이.